자동차, 그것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추억, 그리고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동차도 노후가 되고 중고차로 거래되거나 폐차되어야 합니다. 그 순간 자동차의 삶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작을 바이바이카가 만들어갑니다. 바이바이카 폐차 중개부터 중고차 거래, 부품 구매 및 폐배터리 수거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의 삶을 더 편리하고 환경 친화적이며 경제적으로 만듭니다. 우리는 자동차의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다루며 더 나은 자동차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 바이바이카는 폐차, 중고차, 중고 부품, 자동차 수출입, 그리고 폐배터리 시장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자동차 생태계 구축을 통해 지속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추구하며 바이바이카 토큰을 통해 오토 관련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바이바이카는 전 세계적으로 서비스를 확장하며 오토 관련 종합 플랫폼 바이바이카 슈퍼앱을 추구합니다. 자동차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더 나은 친환경적인 자동차 생태계를 위해 바이바이카가 노력합니다. 여러분도 바이바이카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세요. 바이바이카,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글로벌 및 국내 자동차 시장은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으로 다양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폐차 시장, 중고차 판매 시장, 중고 부품 시장, 자동차 수출입 시장, 폐배터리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폐차 시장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천팔백삼십오조 원으로 성장할 것이 예상되며 국내 폐차 시장도 연간 약 팔십삼만 대에 육천억 원 규모에 이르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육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중고차 시장도 연간 약 삼십조 원 규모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중고 부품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약 십삼조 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중고차 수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폐배터리 시장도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으로 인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시장은 환경보호 및 지속가능한 자원관리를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비씨 토큰은 바이바이카 생태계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활용됩니다. 중고 자동차 구매, 중고 부품 구매, 해외 바이어 연결 서비스 및 폐배터리 수거센터에서의 부품 구매 및 중개 등 다양한 transaction에 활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비비씨 토큰은 바이바이카의 서비스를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하며 친환경적인 자동차 생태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바이바이카는 친환경적인 자동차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앞장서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갑니다. 바이바이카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실 준비가 되셨나요? 바이바이카는 자동차 생태계의 혁신을 이끌어가며 더 나은 자동차 생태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바이바이카와 함께 혁신적인 자동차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요. 이처럼 자동차 시장이 변화하며 우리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폐차 시장의 성장, 중고차의 활성화, 중고 부품 시장의 활기, 그리고 폐배터리의 재활용은 모두 지구를 위한 작은 발걸음입니다. 우리의 이런 노력들이 모여 하나의 큰 변화를 이끌어내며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바이바이카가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나은 세상을 위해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의 작은 발걸음이 모여 지구를 보호하고 미래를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